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칠일 오랜만에 형님과 페라리 에스에프 구십 Stradale를 타고 기장 연하리에 커피 한잔 하러 나왔습니다. 페라리 동영상을 만들려면 신나게 달리는 장면과 우렁찬 엔진 소리를 들려드려야 하는데 사실 주말에 기장에 나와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주말 나들이객들로 인해 어디나 차가 많아서 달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오늘 나들이는 드라이브가 아니라 그냥 카페 투어인데 그래도 요즘 탱자가 페라리 동영상을 자주 올리지를 못해서 카페 영상을 하나 만들고 다시 페라리 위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예, 차, 차 지금 빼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예. 잠깐만요, 잠깐만, 예, 예. 잠깐만, 예, 그냥, 잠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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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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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더 붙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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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정도 하면 된 것 같아요.
부산 경남에 페라리가 삼백 대가량 있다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 많은 페라리가 왜 잘 안 보이냐고 말입니다. 그 정도로 실용적이지 않기 때문이지요. 일단 오늘처럼 카페 투어를 하려고 해도 주차장이 일단 문제입니다. 타워 주차장에는 아예 집어넣을 생각을 못하고 건물 주차장은 경사도 때문에 바닥 긁을까봐 신경 쓰여서 잘 못 들어가고 요즘 유행하는 무인 주차장은 나올 때 낮은 차체로 인해 차량 번호가 판독이 안 되어서 차단기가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처럼 주차 공간이 있어도 제일 가장자리에 여유 있는 공간이 아니면 일반 차와 차 사이에 주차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차 폭이 넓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낮은 차체 특성상 차문을 최대한 활짝 열지 않으면 승하차가 잘 안됩니다. 끼들이 형님이 처음에 페라리 사팔팔 스파이더를 몰 때 수십 번을 타고 내리고를 해봐서 이제 좀 적응이 되었나 싶었는데 형님이 또 페라리를 에스에프 구십으로 바꾸면서 차체가 더 낮아져서 이거 그냥 차에 올라타는 게 아니라 바닥에 눈 박아 찍는 기분으로 차를 타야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긴, 한 마리 그래 타는 거 성공했네. 예. 아이, 예.
그리고 또 하나 페라리를 몰면 불편한 점이 뭔가 하면은 호텔에 가면 발레 파킹을 해야 하는데요. 발레 파킹을 해도 호텔 직원에게 키를 넘겨주고 운전을 맡기지를 못합니다. 돈은 돈대로 내고 주차는 직접 해야 하는 게 현실이지요. 뭐 맡기면 되지 않느냐고요? 뭐 되겠죠. 하지만 안 맡기나 봅니다. 오늘 탱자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허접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진짜 뭐 제대로 된 촬영 장비 좀 사서 멋지게 달리는 모습과 엔진 소리 같은 것도 좀 더 크게 녹음을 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예, 예, 예.